다음 운동은 이제 바벨로우. <laughs> 이거 하면서 제가 막 온몸을 막 <laughs> 이렇게 떨면서 침을 막 흘리. <laughs> 진짜 그 정도로 엄청 힘들거든요. 왜냐면은 이거를 30개씩 해요. 30개 이거 제대로 하면은 철수 형이 <laughs> 약간 등에서 주먹으로 때린 느낌으로다가 진짜 온 등이 다 아파요. 형님이 크게 두 가지로 알려줬어요. 뭐였냐면 하나는 텐션 잡은 상태에서 수축을 한 번에 팡 치고 내려오고 팡 버티고 팡 버티고 하는 게 있었고, 수축 조이고 내려오고 수축 강하게 조이고 내려오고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차이점이 조금 뭐냐면은 수축을 강하게 조이고 이거는 승모근을 좀 더 많이 사용하는 느낌의 운동이었고, 빠르게 빵 치고 올라온 느낌은 그 형님이 말하는 그 devil's eye 있죠. Devil's eye 여기 요거 거기에 텐션을 계속 걸어놓고 거기서 쉬게 하더라고요. 일단 상부 쪽 쓰는 거부터 먼저 해볼게요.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당길 때는 완전 조인다는 느낌으로. 이게 진짜 힘들어요. 팔꿈치를 조이는 게. 벌써 승모근이 여기가 <laughs> 애려 여기가. 그만큼 승모근이랑 디테일을 엄청나게 많이 쓰는 운동이거든요. 두 번째로 그 바벨로우 방식 반대예요. 아까는 위에서 멈췄잖아요. 이거는 빵 치고 여기서 텐션을 걸고 있는 거예요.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제 최애 다시 운동이 됐어요. 원래 옛날에도 바벨로우 좋아했는데 허리 아파갖고 안 했거든요. 무게를 치니까 자꾸. 이건 허리도 안 아프고 너무 느낌이 좋아요. 결국 돌고 돌아 <laughs> 프리 웨이트인가? <laughs>